안녕하세요. 러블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<coughs> 제가 오늘은 뭘 만들어 볼 거냐면 음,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일단 준비물은 레진, 그 테이프, 핀셋, 섞을 곡과 섞을 것, 어딨지? 어, 천점, 이렇게 등등, 아, 물감. 제가 오늘은 색다른 걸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 토핑이 별로 없어서 자르면서 사용하도록 해야겠네요. 여기 있다. 오늘은 수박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건 출전은 없고 제가 한번 그 구상을 해서 만들어 보는 거고요. 일단 이걸 잘라주도록 할게요. 이게 화면 조절하는 게 없나? 없네요. 일단은 얇게 자를게요. 엄마야. 하, 이거 되게 안 잘려. 조만한 말거 하고, 어, 왜 이렇게 안 되지?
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일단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거하고 천점을 준비해야 되는데요. 조금만 필요해요. 이 정도? 잠깐만 들어. 어, 이 정도. 이렇게 해서 연두색으로 할게요. 수박이 튀게 연두색을 제가 빨간 이유는, 손이 빨간 이유는 코피를 흘려서, 코피를 자주 흘리는 편은 아닌데 오늘만 좀 많이 나서 여기 나왔죠? 죄송해요. 친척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. <laughs> 저희 아빠 맨날 맞아요. 짠. 더 많이 해야겠네요. 응. 여기서 조금만 초록색을 섞도록 할게요. 이게 너무 라임색이어서. 죄송해요. 네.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이렇게 됐으면 동그랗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. 엄마야. 이렇게 해서 눌러주세요. 아주 꾹! 되게 핀셋.
핀셋이 많이 소형이 그 많이 필요해요. 저한테는. 제가 초보라 잘 못하는 지라 저 제가 프리즘 스톤도 하거든요. 제가 나중에 제 방을 한번 소개할 거예요. 지금 몇 개 보여드리자면 프리즘 스톤 하는 걸 몇 개 보여드리고 이런 달력을 샀고요. 그 다음에 저 신비 이거 포스터를 샀거든요. 이게 한정판이에요. 그래서 얼른 집어서 샀죠. 근데 선착순 열 명 주는 마우스패드 이거까지 받았어요. 다른 건 자세한 내용은 다른 방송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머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뭐 해야 되죠? 까먹었네. 아, 레진. 이 정도만 있으면 됐고, 그럼 레진을 싸주도록 할 건데요. 어차피 거의 다 썩어서 새로운 거 써도 되는데 그래도 아까우니까. 일단 그러면 이렇게 들어서, 아 그리고 하실 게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들어가. 이쑤시개도 필요하네. 네, 아, 이쑤시개를 하나 더 준비하셔서, 엄마야 미치겠다 내가 진짜. 이렇게 하셔서 이따가 올려주세요. 발라주세요. 이렇게 하셔서 핀셋으로 토핑을 붙여주세요. 왜 이렇게 하냐면 레진을 올리고 이걸 하려면은 진짜 손이 많이 가요. 먼저 이렇게 해놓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제가 개발한 건데 진짜 편해요, 이런 게. 촘촘히도 많이 되고 그다음에 예쁘게도 되는 게 있어서 저는 이걸 거의 쓰고 있는데 안 쓸 때가 많아요. 그걸 까먹어서. 엄마야, 모자라네요. 이건 꽉꽉 다 채우도록 할게요. 엄마야, 어, 자르기 손이 많이 가네. 동그라미 케이크는 진짜 손이 많은 거예요. 많이 가요. 작게 만들수록 손이 덜 가는데 크게 만들수록 손이 많이 가서 크게 안 만드는 편인데 이것도 중간